네, 오늘은 좀 씁쓸하면서도 피식 웃음이 나는 우화 한편으로 문을 열어볼까 합니다. 바로 하나님의 실수라는 이야기입니다. 어떤 중년 여인이 심장마비로 생사의 기로에 놓였더랍니다. 수술대 위에서 혼미한 정신으로 하나님을 만난 그녀, 이제 끝인가요? 하고 묻자 하나님은 아니, 삼십 년은 더 살 것이니 걱정 말거라 하고 답하셨답니다. 기적적으로 회복된 여인은 삼십 년을 더 살 건데 이왕이면 예쁘게 살자 결심합니다. 얼굴 쫙 펴고 지방도 빼고 가슴도 키우고 뱃살도 집어넣고 머리색까지 싹 바꿨답니다. 아주 그냥 환골탈태를 한 것입니다. 그런데 마지막 수술을 마치고 병원 문을 나서던 그녀는 하필이면 그 순간 달려오던 앰뷸런스에 치여 그 자리에서 즉사하고 맙니다. 다시 하나님 앞에 선 여인, 삼십 년 더 산다고 하지 않으셨어요? 하고 따져 묻자 하나님은 한참을 망설이다 이렇게 답하셨다고 합니다. 미안하다. 나도 못 알아봤다. 아, 정말 어처구니 없으면서도 뼈 때리는 반전 아닌가요? 이 우화는 우리에게 겉모습에만 너무 치중하며 본질을 놓치는 삶의 태도를 유쾌하지만 날카롭게 꼬집는 것 같습니다. 새 삶을 얻었으니 이왕이면 예쁘게라는 마음 자체는 나쁘지 않았을 겁니다. 하지만 그렇게까지 자신을 바꾸어 버린 결과가 심지어 신조차 알아보지 못하게 만들 정도였다니 참 아이러니합니다. 혹시 우리는 너무 많은 것을 바꾸려다가 정작 중요한 나 자신을 잃어버리고 있지는 않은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의 실수가 아닌 어쩌면 우리 자신의 실수로 진짜 소중한 가치를 놓치고 있는 건 아닌지 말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도 진짜 나를 알아볼 수 있는 소중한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